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엑시인피니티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엑시가 일단 61선을 못 뚫고 밑으로 또 조금 내려오면서 지금 이평선들이 역배열을 만들어냈어요. 사실 지금 현재 차트가 좋은 건 아닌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요거는 오른다고 좋아할 필요도 없고 빠진다고 슬퍼할 필요도 없습니다. 일단 조금씩 모아가시면 여러분들 분명 좋을 날이 올 겁니다. 엑시인피니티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제 제 영상 보고 문자 주신 분들께 오늘 아침에 제가 메인프레임 추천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10% 수익을 보셨는데 메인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흐름이 굉장히 견조하고요. 근데 윗꼬리가 계속 달려요. 일단 최근 패턴이 그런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시총이 작기 때문에 호가가 얇아서 계속 윗꼬리를 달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지금 무조건 짧게 짧게 단타로 대응하면서 버텨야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2 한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메인프레임처럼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메인프레임 차트는 안 볼 거고요. 일단 달러 인덱스 잠깐 볼게요. 달러 인덱스가 지금 110.63까지 올라왔어요. 엄청 많이 올라왔죠. 지금 달러 가치가 너무 강하게 계속 올라갑니다. 모든 통화들이 지금 달러 대비해서 다 내려가고 있고요. 코인 역시 요쪽 테크 트리를 지금 이미 타버렸죠. 원달러 환율 보세요. 지금 1386.8입니다. 1386.8. 사실 우리가 달러 생각할 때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달러를 보면 뭐 해외여행 갈 때 환전 얼마 해야 된다 요럴 때 정도만 우리가 간접적으로 체험을 하는데 실제로 모든 물가에 달러가 굉장히 강하게 작용을 합니다. 달러 가치가 높아지고 있다는 얘기는 우리나라 물가 자체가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런 거를 의미해요. 네, 엑시인피니티 보면 지금 현재 여기 61선 뚫리고 나서 8월 19일이죠. 8월 19일날 뚫리고 나서 얼마 전에 61선 try를 했다가 61선 저항을 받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런 느낌이에요. 그죠? 흐름이 그렇게 썩 좋진 않은데 지금 모든 코인들은 다 비슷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느끼고 계시겠지만 시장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리고 특히나 추석 연휴를 앞두고 시장 변동성이 조금 더 커지고 있습니다. 엑시 같은 경우는 지금 이평선이 역배열을 만들었기 때문에 사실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 지금 현물로는 단기간에 승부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운용하는 자금을 구분을 해야 되는 거죠. 지금 내 계좌에 돈이 이만큼 있는데 지금 실제로 내가 매수해놨고 물려있는 게 사실상 이만큼이다. 아마 요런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지금 물려있는 게 이만큼이고 내가 들고 있는 건 요거밖에 없다. 요렇게 하실 텐데 제가 요거를 때 활용을 어떻게 할지 말씀드릴게요. 요거를 절반으로 쪼개서 요거는 단타를 하세요. 일단 지금 욕심낼 필요가 없고 무조건 단타에서 하루에 3%를 벌든 뭐 5%를 벌든 정말 뭐 이클처럼 하루에 20%를 벌든 여러분들이 일단 단타 대응을 하는 게 하나가 필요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씩 조금씩 지금은 매수, 근데 요것도 분할이죠. 제가 엑시를 요 컨셉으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가 여러분들도 느끼겠지만 당장 드라마틱한 반등, 우리가 승부를 볼 만한 타이밍은 당장은 안 나올 거예요. 시간이 걸리는데 저는 그래도 덩치가 크고 많이 빠진 거, 요런 거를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시장이 빠진 이유가 결국에는 긴축이고 미국 달러 가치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니까 어쩔 수 없이 지금 다 빠지고 있는데 이게 어느 순간 해소가 될 거예요. 물론 그때가 저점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요거를 지금 분할해서 매수하셔라 말씀을 드리고 많이 사라고 말씀을 안 드리죠. 그 이유는 내가 들고 있어야 관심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보면서 여러분들 공부를 할 수 있다라. 내가 안 들고 있으면 관심 안 가져요. 그래서 정말 뭐 10개든 혹은 10만 원이든 매달 한 번씩 요렇게 사서 모아가라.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걸 보면서 아, 이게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이렇게 느끼셔야 되고요. 몇 년 전에 유행했던, 몇 년은 아니죠. 좀 많이 지났죠. 우리 적립식 펀드 기억나시죠? 이것도 물론 상승장에서, 적립식 펀드예요. 상승장에서 조금 조금씩 사서 들어가는 거, 요런 거 굉장히 대박 났었죠. 여러분들도 펀드는 아닙니다. 펀드는 아니지만 적립식으로 투자를 해보라는 거예요. 일부 자금을 가지고. 이해되시나요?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게 지금 우리가 시장을 바라볼 때 모두가 다 힘들어요. 모두가 다 힘들고 지금 뭐 집값도 난리죠. 뭐 잠실에 뭐 대장 아파트가 뭐 몇 억이 빠졌다, 어디가 얼마 빠졌다, 계속 뭔가 자산 가격이 내려가는 얘기밖에 안 나와요. 그럼 지금 여러분들이 시장을 바라볼 때 어떻게 될까요? 아, 시장이 안 좋구나 이럴 때는 조금 엎드리고 버티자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금 딱 그런 상황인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제가 엑시는 매달 조금씩 사서 모으셔라 말씀드리는 것도 결국에는 20만원짜리가 지금 마이너스 91%입니다. 요거 절반만 회복돼도 10만원만 돼도 지금 가격에서 4배 올라가요. 한 번에 안 올라가니까 지금부터 조금 조금씩 모아가라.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일단 단타할 수 있는 것들은 나와요. 근데 무조건 단타예요. 무조건 단타입니다, 지금은. 그리고 정말 하루에 5%든 3%든 수익을 보면 그게 감사함을 느끼면서 내일 다른 것도 공략하자 이런 마음으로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이 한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오늘 메인프레임처럼 급등할 코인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